자, 루인베르크 해보죠. 오! 야! 보기 힘든 전차다. BTSV. BTSV 누구냐? 아, 저걸 또 저 사람이 진정한 현질러예요. 이거 어디로 갈까? 기본적으로는 여기 가도 될 것 같긴 한데.
중대 앞으로.
아, 역시 생긴 게 특이해요. 2tier, 3tier 방에서 루인베르크를 할 때 요쪽 포지션을 안 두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. 그래가지고 여기에 가는 게 나을 수가 있어요. 보통 도와주려고 할 때. 아, 근데 괜히 간 것 같기도 하다. <laughs> 아, 거기 너무 많이 갔다 지금. M2라이터가 여기까지 먹으면 내가 여기 가는 의미가 없거든. 만약 M2라이터가 여기 갔는데 내가 재미를 보려면 여기까지 가야 된다는 건데, 아, 그게 잘 되려나 모르겠다. 완전 공세픽이네 이건. 아, 이건 안 된다. 이건 안 된다. 저기 너무 많다. 나도 넘어갔으면 난 죽었네. 100% 죽었네. 아, 우리가 지는 각인데요? 앞만 봐도 이거는? 아, 라인 자체가 약간 지는 각이야. 게다가 이거 아군 시체들 때문에 이거 적군 치기도 힘들 텐데. 수풀 때문에 나 안 보이려나?
통쾌하게 뚫었습니다. 맞췄습니다. 관통 성공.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 첫 공격 도탄. 시원하게 뚫었습니다. 맞췄습니다.
T26이 이쪽으로 넘어온다.
튕겼습니다. 제대로 맞췄습니다. 맞췄습니다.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
뒤에도 올 수 있겠다. 아, 뒤에 테트라크 있으니까 괜찮아. 뒤에 테트라크 있으니까 괜찮아. 피해도 돼. 뒤에 테트라크가 있어.
관통 실패.
골탄!
젠장, 튕겼습니다. 시원하게 뚫었습니다. 표적 확인, 조준 취소. 맞췄습니다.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 궤도 손상, 적 파괴 확인.
골탄!
움직일 수 없습니다. 공격 준비 완료. 궤도 피격. 관통 성공. 시원하게 뚫었습니다.
좋아!
적
뭐야, 역전한 거야? 좋아. <laughs> 역전한 느낌이다, 이거. 지금까지 BTSV가 살아있으면 역전한 거예요. 저놈도 장갑이 보통이 아닐 테니까. 난 여기로 가야 되겠네. 아, 역시 장갑은 하나를 알아줘야 되겠네요. 제가 한 발도 안 뚫렸네요. 안녕, T2 미디어.
맞췄습니다.
아이고.
관통 실패. 관통 성공.
오케이. 와, 이거 부진만 봤을 때는 졌다고 생각했는데 역전했네요. 재미 좀 본 것 같습니다. 역시 2tier의 떡장 전차 중 하나로 알려져 있는 FCM 36 강합니다. 335 튕겼죠?